안녕하십니까, 무늬삼촌입니다. 오늘도 이 갯바위로 볼락루어낚시 나왔습니다. 오늘은 포인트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 그래도 해지기 전에 잠깐 탐색을 한번 해보고 해가 지면 본격적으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따, 바로 올라와주네. 첫 번째 볼락 16cm입니다. 오늘 처음 사용할 웜은 스트레이트 계열에 파란빛이 들어가 있는 웜입니다. 왔어요. 두 번째 볼락도 한 16 정도 됩니다. 오늘이 14물이고 지금이 한 6시 한 40분. 지금 말하고 있는 도중에도 한 5초에서 7초 정도 폴링하면 입질이 들어옵니다. 지금 수위가 굉장히 낮아서 저그람으로 최대한 일단 장타를 치야 입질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입질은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와, 어이구야, 이거 큰일 났다. 난감하네. 바로 돌밑으로 꼬라박아 본다. 사이즈가 좀 괜찮은 볼락 같은데 손맛을 보기 위해서 드랙을 좀 많이 풀어놨지만 바로 발밑 엿속으로 지금 바뀌어 있는 상태입니다. 볼락이 놓을 때까지 촬영을 잠깐 쉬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한 20분이든 30분이든 한번 기다려 봤다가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뽑아냈습니다. 사이즈는 한 요 정도 되는데 20짜리 볼락입니다. 이 포인트는 들물 포인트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심이 너무 낮다 보니까 최대한 장타로 웜도 교체하고 지그헤드도 1g을 올렸습니다. 일단은 고기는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침강 속도가 조금 빠르지만은 그래도 비거리가 나오는 그람수로 하는 게 조금 더 마리수에서 나을 것 같아서 일단은 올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웜이 너무 싱겁다. 2인치 웜을 사용해서 그런지 숏 바이트가 계속 나서 다시 1g 지그헤드에 1.4인치 웜으로 내렸습니다. 자, 1g 지그헤드로 한 마리 했는데 사이즈가 15 방생하겠습니다. 간조 지나고 이제 1시간 반 만에 한 마리. 와, 아따, 이제 시작되는 것 같다. 오, 딱 괜찮아요. 20짜리 볼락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또 한 18cm짜리 볼락 한 마리입니다. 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따, 왔어. 1.8.
와, 오늘 망상어 씨.
녹색 불빛을 보기는 지금 뱅이가
와, 감시가 이만하면 얼마나 좋고.
너무 작네. 왔어. 이 조명을 켜면은 안 나오고 끄면 나오는데. 자, 일단 또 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 그렇지.
조금 멀리서 물어주네. 또 볼락 한 마리 했습니다. 간조에서 중들물까지는 입질이 뜸했는데 지금 9시 한 반 정도 되니까 다시 물이 조금씩 흐르는 상황이라서 입질이 또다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영상 촬영한다고 조명을 켜면 입질이 <laughs> 안 들어오고 조명을 잠깐 끄고 촬영을 했었는데 지금 마리수는 조금 많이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렇지. 아따, 이거는 사이즈 괜찮네. 계속해서 이제 멀리서는 볼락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0.5g 지그헤드에 야 이름이 라보 무십인데 클리어 색상의 1.8인치 웜입니다. 또다시 15, 16짜리들이 달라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군소 한 마리 했습니다. 우와, 오라피스 물이 다 들어버리네. 자,
내 또 뺏어갔네.
<laughs> 너무 많이 삼켜버렸어. 자, 또 17짜리 한 마리 했습니다. 왔습니다. 아따. 아이, 이씨. 뭐라고 쉐리 감아갖고, 시간이 많이 7cm짜리가 뭐를 쉐리 감아갖고, 와, 큰 줄 알았다. 지금 숏 바이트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그 헤드 무게와 웜 사이즈까지 동시에 줄였습니다.
오늘 이 포인트는 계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잠깐 한 1, 20분 입질 들어왔다가 또 푹 쉬다가 또 1, 20분 입질 들어왔다가 하는 그런 포인트. 오늘이 14물이다 보니까 물이 생각보다 많이 가지 않고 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야, 니는 아니다. <laughs> 야, 다시 자식. 아, 또 맹한 보이다.
뭐지, 뭐하면.
망상은. <laughs>
힘들어. 엄마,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아, 울릉도인 줄 알았더만 뭐라고 같이 와서 그 정도는 아니다. 20짜리 모를 같이 감아갖고, 와, 3인 줄 알았다. <laughs> 21짜리 볼락입니다. 오늘 여기에서는 요런 사이즈들의 볼락은 이게 한 16, 17 정도 되는데 한 30초 정도 했습니다. 오늘 20 넘어가는 사이즈들 손맛까지는 봤는데 마리수에 대한 오늘 미래는 그다지 없는데 25급 이상 되는 준삼위급 볼락을 한 마리 잡고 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바닥층부터 시작해서 팍팍 끌고 있는 상황이에요. 심적 부담이 너무 큰데 이거. 한 시간 남았는데.
그 방향 구석에 또 있네.
아, 벌써 오지 않겠는데 12시 출신인데. 와, 또 일망이는 굉장히 예쁜 놈이네. 맞지?
멋지게 꼽히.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지만 모양은 제일 예쁜 놈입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